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아우, 잘 봤다. 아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항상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어요. 맛있는 거 먹고, 예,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우리네 삶이죠. 예, 찾아라 어른 맛집. 예, 한 군데만 소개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섭섭하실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맛집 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것이 있습니다. 참새가 어떻게 방앗간을 지나갑니까? 맛의 천국 전통시장에 왔습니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전통시장에 지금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유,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 어떡합니까? 아유, 힘들 건데. 야, 손님이 없네. 손님이 없어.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아니, 시장에 사람들이 없어요.
예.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요즘 그렇습니까?
아유, 힘들어서 어떡해요?
그냥 하는 거죠, 뭐.
장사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20년요.
20년. 야, 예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아우, 말도 안 되는 거죠?
많이 다르죠. 그렇지.
아, 지금 저희들이 찾아라 어른 맛집, 예, 찾고 있거든요.
응.
예, 어른들이 좋아하는 음식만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뭐 국밥하고
<laughs>
소고기 국밥.
또 국밥이야, 또 국밥. 예, 자나깨는 국밥. 예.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방송, 예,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거든요.
뭔데?
특히나 어른들이 많이 봐요. 예, 주 손님층이잖아요. 예, 우리 가게 자랑 한번 해보십시오. 예, 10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10초의 시간. 자, 시작. 1, 2, 3, 4, 5, 6, 7, 8, 9.
최고입니다. 맛있게 합니다. 오세요. 안 돼.
간절함이 없고 힘이 없어요. 어우, 힘냈어요, 사장님. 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힘드시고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시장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시장 보러 왔어요.
시장 보러. 지금 하나도 안 보신 것 같은데?
예. 아유, 장사를 하니까 주문만 해놓고 가잖아요.
네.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올게 71.
아, 71면 누구보다도 맛집을 많이 깨고 있겠네요.
예. 이거 알죠? 잘 알죠?
예, 지금 요거 보면 어른 맛집을 찾아라.
예. 예.
예, 어른들 좋아하는 입맛에 맞는 맛집을 찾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어머니 뭐 장사 같은 거 하셔요?
하지.
어?
김치도 내가 담고.
아, 직접 장사를 하시는 거예요?
하지.
잘 됐다, 잘 됐다.
예.
어머니 가게 자랑 좀 해보십시오. 어떤 가게인지.
가게 우리는 낙지도 있고 해삼도 있고 털게 요새 유명하다 이가.
예. 털게.
어, 털게.
털게 유명한 털게 이만한 게 어디 있습니까? 요만하지. 털게 이만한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털게 그 털게도 안 그려놨고, 어, 털게도 있고 막 랍스타도 있고.
아, 한 거 있는 갖고. 랍스타도 있고.
오케이.
그거도 먹을 수 있네요.
어, 먹을 수 있지.
제가 꼭 한번 가겠습니다.
어, 한번 오라고 오면 막 내 맛이 있는가 맛을 봐야 할까 이가.
예. 우리가 또 검증해야지.
그렇지.
그냥 갈 수는 없거든요.
어, 그냥 와봐라.
예, 딱 기다리소.
어, 오늘 데려온나.
딱 청소하고 기다리고 계시소. 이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이, 오이라 마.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뵈시다.
어?
예, 장사하러 빨리 가 있어. 빨리 가 있어. 빨리 장사. 시장 분위기가 아니네. 아, 사람 어떻게 살려고 이러는 거야. 죽으라는 말이지. 아니, 근데 오늘 저 여기 계신 분들하고 좀 인사를 좀 나눠보니까, 예, 안 되겠네. 민심을 좀 헤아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아라 어른 맛집. 다음에는 전통시장 특집 한번 갑시다. 막 한번 난리 한번 피해야 되겠습니다. 시끌벅적하게 막 시장 한번 살려야지. 예, 약속합니다. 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나버렸네. 오, 이제 뭐 6시를 가리키고 있는데, 아, 요즘 해가 굉장히 길어진 것 같아요. 이곳은요, 이 시간이 되어야지만, 예, 이 음식을 먹어볼 수 있는 그런 골든타임이거든요. 예, 또 이 집 또한 제가 확인이 다 끝난 그런 맛집입니다. 근데 걱정이라면 이 관건이 있다면, 아, 이거 양념을 어떻게 하느냐, 양념 중요하거든요. 그 두 번째, 고기의 잡내를 어떻게 잡느냐가 아, 정말 관건인 음식인데 이곳은요, 걱정 하덜덜덜덜덜 마십시오. 예, 일단 무조건 통과, 통과, 통과입니다. 예, 확인해 보시면 알 거예요. 예, 저와 함께 가보시죠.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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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왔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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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냄새가 막 사람 쫙 아우 당기는 이 냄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근데 사장님 얼굴 좋아지셨네.
아이, 뭘 합니까? 요즘 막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죽겠는데.
아, 그래요? 아, 또 반가움을 또 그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하시네.
예. 아, 예.
그나저나 제가 즐겨 먹던 거 있죠?
네, 있습니다.
예, 그거 좀 준비 좀 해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많이 힘든가 보네. 아, 참.
나와라 나와 주인공 나와라. 이번 주인공은 고소한 맛이 일품인 요리. 식사로 먹어도 좋고 안주로는 더 좋은 특양, 대창, 막창, 염통, 양대창 모듬 구이.
와, 숯불의 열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릅니다. 예, 그리고 양대창 구이에 윤기가 자자자자자자 흐르는 게, 아우, 벌써 입안에 침이 확 고여버리고 심장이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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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거든요. 어우, 먹기 전에 우리가 간단하게 그래도 운명을 달리한 이 카우, 소에 대해서 예, 일단 좀 마음을 좀 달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일단 묵념 바로. 예, 아, 직접 할 필요는 없는데. 예, 뭐 하세요? 아, 빨리 빨리 사장님. 아, 감 많이 떨어졌다.
아유, 시키니까 뭐 할지요.
예.
아,
아, 석쇠 소리. 아, 좋아, 좋아. 예.
장사도 안 되는데 매출 좀 팍팍 올려주십시오.
아, 또 왜 그런 말씀해? 먹기 전부터. 아, 왜 그런 말씀해서요?
아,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많이 드시고 가셔야죠.
예, 오늘 제가 혼자 온 것처럼 보여도, 예, 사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네.
예, 제가 많이 많이 먹어서 매상도 올려드리는데 지금 이 구이를 보고 계신 분들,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아, 예. 네. 아, 아, 예.
저 혼자 온 거 아닙니다. 예, 오늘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커팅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아, 저도 최선을 다해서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한 번 지나가면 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전에도 먹어봤지만은 참 먹기는 좀 편한데 뭐 다른 대창이라든지 막창 같은 거 보면은 동글동글 하거든요.
예. 네. 아, 예.
예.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펼쳐서?
원래 대창 자체가 안에 지방이 꽉 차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원래 전통적인 구이집을 가도 이모님들이 동그란 걸 구운 다음에 잘라서 지방을 제거해 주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1차 가공 단계에서 지방을 절반 정도 제거를 하고, 네, 그 다음에 숙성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예.
예, 예. 예, 그냥 여기서 바로 구워서 드실 수 있을 정도의 지방 양만 남기고, 예, 예, 그렇습니다.
지방도 제거해버리고, 예. 그래서 또 굽기 좀 편하게 드시라고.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예.
아하, 예. 아.
부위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요? 많이 해드린 것 같은데, 지금 많이 해드린 것 같은데 기억을 다 못하시고.
예, 예. 예? 아니, 기억 다 해요. 기억 다 해요.
<laughs>
아, 어떤 친구 다 해보세요. 아이고, 다 맞춰버리죠.
네.
예.
특양이라고 해서요.
특양.
양은 이제 소가 위가 많다고 들어보셨죠?
예, 예.
위가 4개인데 그중에 첫 번째 위입니다.
서, 위, 여기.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여긴가요? 예. 아, 특양 이거, 특양 좋은데.
예. 아, 네. 네.
예.
특양이 제일 비싸죠. 판매가도 제일 비싸고, 예, 예.
제가 또 입이 고급이거든요.
아, 예.
예. 아, 특양의 곱창.
네. 예, 아, 예, 요거는 대창.
아, 대창.
예. 대창은 이제 뭐냐면 사람으로 치면 대장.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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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장, 여기, 대장.
제일 아래에 있는 대장입니다.
예, 예, 대장.
예, 예.
아하.
대장.
예.
그 다음에 또, 아, 빙고, 맞습니다.
여기는 염통. 맞죠? 염통.
예, 맞습니다.
색깔 딱 염통입니다.
<laughs>
염통 꼬치 많이 먹거든요.
예, 맞습니다. 닭 염통하고 똑같은 겁니다.
예. 예, 예.
심장, 심장. 예, 예.
이게 특수부위네요.
네, 요거는 뭐 거의 지방이 없죠?
예.
근육이죠, 다 심장이니까.
아, 그녀. 아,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렇네요. 예.
단백질이 높고요. 요거는 이제 다르게 생겼죠?
예.
얘는 막창이라고요.
예.
막창은 이제 위 4개 중에서 마지막 위입니다. 끝에 있는 위라서 막창이고요. 창자, 마지막 창자, 막창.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공부 많이 하셨네. 아, 준비 많이 하셨네.
아, 예. 아, 예.
예.
고단한 하루 보내고 대창구이 한 입 딱 하면 스트레스 싹 풀리죠.
특양 한번 드셔보십시오.
특양.
예.
아, 특양. 아, 예?
특양이 어디라 그랬죠? 특양이 아까 어디라 그랬죠?
위!
몇 번째 위?
네 번째 위.
아.
아닙니까? 알았어. 이래, 그게 뭐 중요해. 그게 뭐가 중요해.
아, 왜 해야지? 좀 두 번, 세 번 얘기했어요.
특양 먹어봐야 돼요. 예.
예, 예.
아, 그게 말이라고 합니까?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아우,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진짜.
아직 드실 게 많으니까.
숯불향에 코팅을 쫙 입혀가지고 또 비법 양념으로 숙성을 시켜서 그런지, 아, 맛있어요, 맛있어. 예.
미안하고.
이게 대창에 이렇게 손질 안 해버리면 또 어떤 데는 또 곱이 너무 많다 가지고 부담되더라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잡내도 잘 잡았네.
아, 네.
어떻게 잡았대?
저희는 무화과 소스에 48시간 이상 숙성을 합니다.
예.
네. 그러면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 고기도 연해지고.
아, 탱글탱글. 네?
여성분들이 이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네.
여성분들이?
예, 예.
아, 저도 은근히 대창이 너무 좋아요. 예.
아, 예.
저 대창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대창만 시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법.
예. 아, 육즙이 쫙 씹을 때마다 빵빵 터져버리죠.
아, 그 맛에 먹는 거죠, 대창을.
예?
예.
숯불향까지 와 더해지네. 와, 이게 숯불로 해서 먹으면 구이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맛있고 좋긴 좋은데 뭐 저 유지비라든지 관리비, 뭐 인건비 걱정 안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걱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 조금만 숯 타지 마시고, 예, 손 많이 가고 힘든데, 예, 가스불로 바꿔버리죠.
네. 네. 아, 그러면 안 됩니다.
왜요?
맛이 없습니다. 맛이 천지차이입니다.
아, 그래요?
예. 이게 숯불에 구워야지 약간 그 숯향이 입혀지면서, 예, 저기 후라이팬에 구워드리면 못 드실 거예요.
아, 예.
맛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아, 저는 사장님 생각을 해서 드린 말씀인데. 예.
아, 아닙니다. 뭐, 저희는 그래 힘들어도 숯을 계속 고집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안 본 사이 좀 까칠해졌다는 그런 말씀 많이 듣지 않으세요?
아, 요새 조금 힘들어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예, 예. 아,
예.
커진다 커져. 고소한 맛에 입이 쫙 벌어지고 열린다 열려. 이 맛있는 대창구이에 지갑이 열립니다. 기분이다. 오늘 계산 고마 내가 다 할란다.
맛도 있지만 씹는 맛이 있어요. 하나하나. 예. 이 색까지 다 있어. 근데 구이 한 번에 싹 다 먹어보니까 좀 뭔가 2% 부족해.
네. 예.
밥도 있고 국도 있고 반찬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이 구이를 먹었으면 전골 먹어야죠, 전골.
네. 아, 맞습니다. 안 준비해놨어.
예. 아, 그래요?
예, 예. 바로 나올 겁니다.
아, 사장님. 살아있네. 눈치 있네.
아, 계산 다 올릴 건데, 뭐.
계산할 겁니다.
아, 예.
계산하면 되지.
아, 예.
빨리 좋은 거 주이소, 빨리.
알겠습니다.
예?
예.
어르신 드시는 밥상에 국 없으면 안 되고 곱창 대창 먹는데 전골 없으면 안 되는 거 고마 다들 아시지? 오늘 식사에 활용 점정을 장식할 곱창 전골이 준비됐습니다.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곱창전골이 나왔구나. 아, 이 국물만 너무 익숙하고, 예. 보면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드셔보십시오.
아, 이거거든, 이거거든. 아, 칼칼하게 살아있네, 살아있네요.
살아있죠? 예. 제가 한 그릇 떠드리겠습니다.
예. 아, 좀 빨리 펴주면 안 됩니까?
아, 저, 당면을 많이 넣어가지고 떨어지지가 않네.
예. 너무, 예. 아, 당면이 퍼지니까 당면을 살짝 먼저 건져 먹어야 돼.
네.
예.
잘 드시네.
아, 이거 뭐.
네, 곱창 좀 건져 드셔보세요.
네.
예.
참 고기 손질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보들보들하죠.
전혀 뭐 느끼함 자체가 없어요. 정말 느끼함 자체가 없어요.
고소한 맛 남았습니다.
예. 누가 그러대?
네.
곱창이 뭐 칼로리가 높아서 많이 먹으면 안 된다 하지만 에이 참. 저는 그냥 먹을래요. 예.
아, 예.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참 이게 먹다 먹다 보면 배가 부른데 자꾸 들어가네. 와.
나랑 우리 둘이
어허, 아직 안 끝났습니다. 국이 있는데 밥이 없으면 쓰겠습니까? 특양 가득 썰어 볶아내는 양밥이 우릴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 진짜 제대로 된 한상이다, 한상.
야, 이게 특양밥.
예, 양밥. 예.
그냥 볶음밥에서는 거의 하이 퀄리티의 네, 볶음밥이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특양이 들어간 김치볶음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거 노란자 살짝, 예, 섞어서, 예, 김가루하고 살짝, 아, 뭐, 와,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예. 터뜨려가지고 섞어 드시면, 예. 예. 아, 후라이 잘 됐네.
아, 예.
예. 바로 이렇게 딱 4등분 해가지고 드십시오. 예.
예, 요거는 뭐 기다릴 필요 없고, 예, 인정사정 볼 거 없어요.
네.
그냥 바로바로 먹어야 돼.
예.
아, 예. 곱창전골 그 국물 남은 배수를 한 거예요?
아닙니다. 따로 숙성된 김치 가지고 한 김치볶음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죠. 그냥, 아, 거기다 양념소스 또 이렇게 곁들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연어 볶음밥하고 맛이 다르네, 완전히.
예, 예, 맞습니다. 네.
차원이 다르네요. 먹어본 사람이 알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안 먹으면 몰라요. 예. 그래서 저희들 찾아 어른 맛집에서 오늘 특별히, 예, 제가, 예, 인정하는 그런 맛집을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예. 믿고 먹는 이 검증이 된 맛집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예. 이게 아는 맛이 맛있다는 말 있잖아요. 하지만 요 녀석들은요, 예, 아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찾아라 어른 맛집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하, 아하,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지갑 열린다, 지갑 열려. 예. 계산해야죠.
아, 예, 계산하셔야죠.
아무리 방송이면 뭐 계산해야죠. 예. 잘 먹습니다, 사장님. 예.
하하, 예.
근데 제가 단골인데 한 2만 원 정도 이렇게 살짝 DC.
네. 뭐랍니까? 오랜만에 와가지고 더 팔아줘야지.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 계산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할부는 안 돼.
아, 3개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다행이네.
아, 알겠어요.
너무 잘 먹어. 얼마나 먹었는지 배가 소리가 없어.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아, 좋다, 좋다. 아, 너무 좋다. 예. 아, 오늘 밤은 완벽한 뷰티풀 나이트입니다. 예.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내 돈 써도 아깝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록 뭐 거하게 함께 하느라 지갑은 가벼워졌지만 입은 호강했으니까, 예, 이걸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차피 내 돈 내고, 예, 먹는 음식, 예, 맛있으면 된 거죠. 그렇지 않아요? 예. 앞으로 여러분들, 예, 맛없는 음식 드시는 거 제가 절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매 한 끼를 드시라도 100% 만족할 수 있는, 예, 그런 음식을 드시는 그날까지 저희들 계속해서 쉬지 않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찾아라 얼음맛집 다음 주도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집에 가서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배부르니까 그냥 잠이 오네요. 어디가 이쪽이요? 아, 저기요?
미련 때문에
얘들은 가라. 어른 입맛 사로잡을 맛을 찾아 떠나는 길 찾아라 어른 맛집은 다음 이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Coming soon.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